가습기 공기청정기 가성비 봄철 대비 동시가능 제품 추천. 이 제품은 가습기 콤보 포함 공기청정기입니다. 이 제품은 H13 트로 HEPA 필터를 사용해 알레르기 유발 물질과 애완동물 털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. 특히 포름알데히드와 벤젠을 각각 99.97% 제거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입니다. 또한 소음이 30dB 이하로 매우 조용해서 침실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4가지 풍속 옵션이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조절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원 공급 방식이 직류라 에너지 효율성도 높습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제품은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로마 테라피 공기청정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HEPA 필터를 사용해 효율적으로 공기를 정화하며 연기 냄새를 제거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무엇보다 소음이 50dB 이하로 매우 조용하게 작동해요. 전원은 AC 전기로 220V와 110V 두 가지 옵션이 있어 다양한 나라에서 사용 가능하답니다. 전력 소모도 5W로 경제적이라 실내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아로마 테라피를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여러분의 공간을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상쾌한 향기를 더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